4비트나 8비트에 쓸 수 있는 이제 필인 첫 시간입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가장 조금 쉽게 제가 snare로만 한번 fill-in을 한번 해볼게요. 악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분음표가 8개가 있죠. 카운트 하시면서 1, 2, 3, 4. 자, 일정하게 같은 볼륨으로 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왼발 카운트를 1, 2, 3, 4 이렇게 하시면서 같이 연주를 해주시면 도움이 더 됩니다. 자, 말씀드렸듯이 왼발 카운트가 꼭 안 돼도 상관은 없어요. 자, 왼발 카운트를 해서 헷갈리신 분들은 속으로 혹은 입으로 카운트를 꼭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리듬하고 한번 섞어볼게요. 1, 2, 3, 4. 자, 이런 식으로 네 마디 패턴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.